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땅파고입니다. 오늘은 가음 1구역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가음 1구역 정말 핫한 곳이죠. 위치는 가음동 20-1번지고요. 면적이 조금 작습니다. 2.3만 제곱미터. 기본계획고시일이 이날 됐고요. 정비구역이 17년 11월 30일, 약 3년 정도 전에 됐습니다. 추진위 구성 승인은 18년 1월 10일 날 됐고요. 조합 설립이 18년 7월 20일에 됐고 아직 2년 6개월 정도가 지난 지금까지 사업 시행 인가는 나지 않았어요. 네, 그 다음 자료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치는 아까 말했듯이 동일하고요. 고려강선, 대도아파트, 태주아파트, 그리고 임대아파트까지 해서 총 4개 단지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신공영이 건설사를 하기로 했네요. 도급 순위가 22 정도가 되지만 앞으로 미래가 좀 밝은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까지가 났고요. 총 세대는 458세대를 목표로 하고 있고 107세대가 있습니다. 458세대 중에서 나중에 107세대를 빼면 351세대가 되는데요. 이 중에서 임대세대도 있을 거고 그 다음 조합원 물량도 있을 겁니다. 네, 토지 자체가 시부지가 많기 때문에 임대 아파트 세대가 조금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음 1구역은 약 2026년에 준공이 완료된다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실 것 같습니다. 2024년은 저희가 바로 분양을 하는 시기고요. 네, 다른 자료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아직 사업 시행 인가가 안 됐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가 2년이나 지났지만 안 됐기에 한번 보수적으로 1년 뒤에 사업 시행 인가가 나온다고 쳐도 사업 시행 인가가 나왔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 6개월, 그 다음 착공 및 준공 인가 12개월에 그 다음에 36개월이 걸린다면 총 66개월 정도가 걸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뒤에 조합이 해산이 되겠죠. 그럼 66개월을 12개월로 1년으로 나눠볼까요? 약 5년 5개월. 지금은 2021년이고요. 2026년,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도 2026년 6월 정도에는 준공이 다 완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근 기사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국토일보 기사인데요. 네, 가음 1구역 재건축 정비 사업은 대지면적 17,200제곱미터를 대상으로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곧 도급액은 782억 원 규모다. 창원 대표 단지로 만들겠다라고 했다고 하고요. 한신공영 관계자가 조금 속도가 붙을 전망이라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 입지를 보기 전에 저희 한번 이 아파트 주변을 같이 둘러볼게요. 네, road view를 켜시고 네, 여기 태주 아파트 있는 곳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왼쪽에는 창원 자이 아파트가 보이고요. 한 바퀴 둘러볼게요. 네, 어린이 보호구역도 있고요. 이쪽에는 상가가 조금 보입니다. 네, 좀 더 둘러볼게요. 방금 보셨던 부분이 지금 이쪽이 가음정 시장이에요. 네, 이렇게 한 바퀴 더 둘러보다 보면 네, 파리바게트는 세대 2000세대 이상에서만 있는 그런 빵집으로 유명하죠. 네, CU가 보이고요. 네, 실제로 제가 여기 임장을 가봤었는데 그때 공매 물건을 보러 갔었거든요. 공매 물건을 봤을 때 그때 네, 1억 7,300 정도에 낙찰이 됐었는데요. 여기 고려강선 아파트. 네, 하지만 지금은 시세가 2억 6천, 2억 7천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가 월드산업개발 아파트가 보이고요. 이쪽으로 네, 주차장 부지가 정말 많은 걸로 보입니다. 쭉 가보도록 할게요. 네, 주변으로 상가들이 정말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이쪽이 바로 네, 어떤 게 있나요? 네, 바로 창원시 네, 여성회관이 있죠. 이쪽을 잘 보시면 바로 창원시 여성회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바로 성주초등학교가 위치한다는 점, 네, 초품화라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원 근로청소년 임대아파트 또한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이시죠? 네, 아파트 관리실 이렇게 보이실 걸로 알고요. 그렇다면 입지까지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가음 1구역에서 다른 입지까지의 거리도 한번 알아볼게요. 아파트는 근로청소년 임대아파트, 대도아파트, 태주아파트, 월드산업개발아파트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이 도로를 건너서 학교를 바로 가게 되죠. 거리는 성주초까지 거리는 약 20m 정도, 20-30m 완전 초품화입니다. 이 도로가 조금 안전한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여기 있죠. 지금 이 어린이 보호구역 딱 한 칸만 건너가게 되면 네, 바로 성주초등학교 정문이 보입니다. 정말 가까운 초품화기도 하고요. 이 길을 통해서 한번 중고등학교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중고등학교까지는 도보로 약 3분에서 4분 정도가 걸릴 텐데요. 여기서 네, 왼쪽으로 가서 한번 횡단보도를 건너고요. 그 뒤로 조금만 내려가게 된다면 바로 중학교 부지가 보입니다. 이쪽으로 가다 보면 네, 중학교 보이시죠? 이쪽에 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중학교 길을 따라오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 기준으로 오른쪽은 중학교, 남산중학교, 왼쪽은 남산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창원 남산고등학교, 남산중학교도 도보 3분 만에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대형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변에서 대형마트 누르면 된다 그랬죠. 저번에 말했다시피 여기 창원에는 상남동에는 이마트와 롯데마트 이렇게 큰 마트가 있습니다. 한번 거리를 재어볼게요. 여기서 출발을 한다고 하면 이 길을 따라서 쭉 가게 되겠죠.
네, 가다 보면 회전교차로에서 돌아서 갔을 때 약 3.1km 정도가 걸립니다. 차로는 약 7분 정도가 소요될 것 같고 이마트와 롯데마트 둘 중에 선호하는 곳을 가면 좋겠네요. 그만큼 상남동에 인구가 좀 많이 있으니까요. 또한 여러분들 아실 게 바로 앞에 가음정 시장이 있어요. 가음정 시장. 여기서도 장을 볼 수가 있겠죠. 충분히. 주말에 한 번 정도 대형마트에서 장을 볼 수도 있지만 평일에 한 번씩 와서 간간히 여기서 장을 보거나 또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관공서나 다른 일자리까지의 거리도 알아볼게요. 네, 창원들의 공장들이 제조업 기반이라서 조금은 지금은 좀 잘 안 나갈 수도 있지만 바로 앞에 직원들의 수요 또한 이끌어낼 수 있는 위치이고요. 또한 여러분들 여기 성산구청 보이시나요? 여기서 출발해서 이쪽이 김해를 가는 방향입니다. 김해 가는 방향 앞에 성산구청이 1.1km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 구청 또한 여러분들이 1km 안에서 이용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또한 여러분들 이쪽 경상남도청과 창원시청 이 라인에 관공서들이 되게 많다고 그랬었어요. 용지동 쪽에. 그렇다면 여기까지 거리도 알아볼게요. 여기서 도로를 따라서 간다면 저기까지 창원시청까지가 2km, 2.8km 정도가 걸리고 경상남도청까지는 4km 정도가 걸립니다. 네, 그렇다면 자전거로도 15분이니까 차로 10분 안에 모든 관공서들을 갈 수 있는 입지다. 네, 음식점으로 저희가 주요 상권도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 이쪽이 바로 상남동입니다. 상남동 말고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음정 시장 앞에 바로 소규모의 조금 상권이 형성이 돼 있는데요. 솔직히 여기서 뭐 술을 마시거나 그렇게 친구들과 약속을 잡을 수는 없겠죠. 간단히 식사하는 정도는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앞은 도보 1, 2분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 주로 약속을 잡는다고 한다면 카페가 많은 상남동 거리로 가겠죠. 여기까지 거리는 약 3.7km 정도가 걸립니다. 네, 창원 자체가 계획도시이기 때문에 여기 대로를 이용한다면 그렇게 막히지 않고 갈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바로 앞에 있는 남산중학교의 학력 수준도 한번 알아볼게요. 학력은 78%로 보통 학력 이상이고요. 평균이 경남이 75%고 창원 성산구가 80인데 조금 4% 낮은 학력을 보이고 있네요. 진학률은 1.6%로 지금 여기에서 이 정도에 위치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또한 이 주변에 재건축 아파트들이 많죠. 가음 1구역부터 시작해서 8구역까지 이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된다면 남산중학교, 남산고등학교 또한 어떻게 학군이 바뀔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가음동 태주 아파트부터 가격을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14평 40세대, 16평 40세대로 총 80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그래프 보이시나요? 2019년 9월부터 네, 1년 3개월 동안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2억 6,800, 전세는 7천으로 네, 갭은 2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2억 6,800, 2억 5,700, 정말 가격이 많이 상승했죠. 다른 아파트들도 한번 볼까요? 가음동 대도 아파트입니다. 75세대입니다. 여기는 네, 1억 5,800에서 2억 6,700까지 정말 빨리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가격 상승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고요. 네, 16평 가격이 이랬고 22평 가격은 네, 갭이 1억 7천 정도가 됩니다. 네, 세대수가 많이 없네요. 5세대밖에 없어서. 고려강선 아파트도 한번 볼게요. 네, 제가 여기를 임장을 갔다 왔었는데 네, 2억 3천까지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임장 갔을 때 시기가 2020년 6월 정도로 기억을 합니다. 1억 7천 정도 때 제가 임장을 갔었었는데 그 뒤로 또 6, 7천만 원이 올라갔습니다. 2억 5천까지도 거래가 많이 됐네요. 네, 다른 분들 의견을 한번 볼까요? 분명 투자자분들이시겠지만 가음 1구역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입지인 건 확실하네요. 초중고의 고품화, 그리고 하나로마트, 주민센터 등등 모든 게 다 있네요. 가음 1구역 위치 갑이네요. 네, 저도 위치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선정되고 초중고 바로 옆이라 재건축되면 위치 좋습니다. 미래가 기대돼요. 다들 입지에 대한 얘기를 잘 해주고 있으시고요. 네, 가음동 태주부는 2021년 사업 시행인가 예정, 2023년 분양 예상, 2025년 입주 예상. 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1년 정도는 더 단축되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완전 저평가입니다. 옆에 아파트 가격을 보시죠. 이 옆에 아파트는 바로 네, 더샵 2단지를 말하는 거겠죠. 네, 아파트가 4개 단지가 있기 때문에 각자의 대지 지분을 구하려면 여러분들 사실은 등기부등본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저희는 대략적인 것만 알아보려고 한번 고시된 면적을 저희가 나눠볼게요. 23,000제곱미터를 351세대로 나누고, 네, 조합원 세대였죠. 3.35로 나눈다면 19.8이라는 어마무시한 대지 지분이 나오는데요. 네, 대신에 창원 여성 인력개발센터도 빼셔야 되고 이 부분을 제외하고 재건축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에 대한 부지까지 빼야 되죠. 한번 대도 아파트를 저희가 알아볼게요. 대도 아파트만. 대도 아파트의 면적은 2699입니다. 네, 대도 아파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75세대예요. 2700제곱미터를 잡아볼게요. 이걸 평수로 나누고 그리고 75세대를 나눈다면 11평 정도가 나옵니다. 11평. 네, 이 정도를 가진다면 나중에 분담금을 어느 정도 낼지 여러분들 각자 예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네, 또한 월드산업개발 아파트도 네, 감정가는 1억 3,500이니까 네, 분담금에서 이 정도는 빠진다라고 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다. 태주, 대도, 월드산업, 그리고 창원 근로청소년 임대아파트까지 총 4개 단지다. 그리고요, 성주초나 남산중, 남산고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을 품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최근에 더샵 1, 2단지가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네, 창원의 상남동까지는 3.7km 정도, 그리고 경상남도청과 창원시청까지는 3에서 4km 정도가 소요가 되는 그런 입지다. 또한 김해로 가는 바로 터널 앞에 있기 때문에 김해에서 창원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또 있을 수가 있죠. 그런 분들에게 수요로서 되게 좋은 입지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가음 1구역을 저희가 분석을 해봤고요. 다음에는 다른 가음 구역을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